안녕하세요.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운명을 무엇에 맡기시나요? 뭐 종교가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하느님께, 부처님께, 아니면 뭐 나 자신을 믿고 산다 뭐 이런 분들도 있을 건데요. 연초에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게 있어요. 점 보러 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보니까 뭐 신점을 보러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뭐 한 해 운세를 보러 간다라든지 사주풀이를 하러 가는 그런 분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저는 점집을 가본 적은 없고 어, 사주풀이는 한번 들어본 적이 있어요. 이천이십 년인가 좀 됐는데 제가 그때 좀 답답하고 힘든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아이하고 이렇게 길을 걷다가 그때가 이제 초겨울이었고 수능이 막 끝난 그런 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 상가에 손금 천 원에 봐드립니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저렴하니까 손금이나 봐볼까 이런 마음으로 들어가 봤던 거예요. 근데 이제 앉으면 아시다시피 이것저것 또 알고 싶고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사주풀이를 한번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정말 힘들었었는데 그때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 대운이 들어선다. 이건 거의 대통령 운만큼 좋은 운이다. 이렇게 대왕 운이 들어선다고 얘기를 해줘가지고 그때 굉장히 좀 고무가 됐었던 것 같아요. 뭔가 그냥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내가 이 시간을 잘 견디고 나면 좋은 날이 오겠구나. 그러니까 좀 힘들더라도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 되겠지? 그래, 힘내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점 보러 가시는 분들 이렇게 좋은 얘기도 듣고 또 안 좋은 얘기도 들으시잖아요. 근데 좋은 얘기는 저처럼 이렇게 기분 좋게 이렇게 생각하시고 미래가 있다, 희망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 또 다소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오더라도 그거를 막 믿는다기보다는 아, 그런 것들 좀 조심하자, 이 정도로만 생각할 수 있다면, 그 정도 판단력을 가질 수 있다면 뭐 재미로든 궁금해서든 가시는 것에 대해서는 뭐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운명을 또 개척하겠다고 이런 짓도 한 적이 있어요. 어디서 봤는데 이게 맞는지는 몰라요. 여자는 그 운명이 왼쪽 손은 선천적인 거고 오른쪽이 후천적인 거다. 손금에 그렇게 나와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손금을 잘 모르지만 큰 거 있잖아요. 뭐가 생명선이고 무슨 선이고 하는 그런 거를 보다가 제가 왼쪽을 봤는데 이 생명선이 짧은 거예요. 이러다 나 단명하면 어떡하지? 이런 <laughs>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봤더니 그 생명선이 약간 이렇게 중간에 살짝 흐려져가지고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된지 아세요? 이 생명선이 끊기지 않으라고 이렇게 손톱으로요, 맨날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결국 어떻게 되냐면 손금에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제 생명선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laughs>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저는 제 운명을 개척했답니다.
그래서 내 운명도 내가 의지를 갖고 희망하는 대로 노력하고 이렇게 애쓰면 <laughs> 바꿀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운명은 내가 개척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저처럼 손금이 시원시원한 사람. 저는 지문이 너무너무 선명하거든요. 거의 이렇게 파놓은 것처럼 문신한 것처럼 엄청 선명해요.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잔 걱정 없이 어, 산다고 하는데 제발 그렇게 계속 살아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여튼 여러분, 좋다는 거는 기분 좋게 받아들이고 안 좋다는 거는 너무 찝찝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아, 좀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저처럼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면 더 좋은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운명을 기원드리면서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긍정 하세요. 안녕!